오, not dead. Not dead. 죽지 말라고? 무슨 소리지? 다크 플라이 마스터인 쥐늑대님이 죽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쥐늑대입니다. 안녕하세요, 쥐늑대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laughs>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탈출맵으로 다시 한번 돌아온 악몽이라는 스토리 탈출맵인데요. 악몽, 이게 좀 굉장히 중2병스러운 탈출맵이라는데 제가 좀 굉장히 중2병스럽습니다. 흑화한다. 네, 아무튼 네, 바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 잘 보고 있고요. 네, 아래 탁탁 나올 거예요. 안 나오나? 아무튼 자, 갑시다. 게임 시작! 게임 시작. 5, 4, 3, 2, 1 시작합니다. 악몽이라는 어느 오후, 당신은 자신의 자리에서 흐느적거리고 있다.
아, 따분해. 이놈의 학교. 매일 이런 데서 시간을 썩혀야 하나? 지옥이 따로 없네.
왠지 모르게 쥐라에몽 출연. 체육시간을 교실에서 혼자 땡땡이 치는 것도 지루한 일이구만. 에휴, 그래도 마지막 시간이니 잠이나 좀 더 자야겠다. 지금 몇 시야? 지금 몇 시지? 아, 이놈들 날 안 깨우고 그냥 가버린 거야? 아, 진짜. 내뱉은 말이 공허하게 울려 퍼지자 당신은 갑자기 오싹해졌다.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나니? 당신은 누가 들을까 겁내기라도 하듯 조용히 일어선다. 어? 뭐지? 여긴 어디지? 아, 왜, 우리 학교지? 어, 맞아, 우리 학교야. 소리 좀 조금만 줄일게요. 우리 학교야. 일단 나가볼까? 열리지 않는다. 헉, 열리지 않아? 수희 아저씨가 문을 잠갔나? 열리지 않는다. 사물함 뒤쪽에 소리가 났다. <gasps> 뭐가 나왔어? 전기선이 끊어져 있다. 전기선이 왜 끊어져 있... 와! TV 뒤쪽에서 또 소리가 났다. 일단 빨리 가봐야겠어. TV 뒤쪽? 이쪽인데? 전기선이 끊어져 있다. 왜 다 끊어져? 와! 뭐야? 뭐야? 이게 뭐야? 널 위해 준비했어. 날 위해 뭘 준비해? 뭐야? 내 자리만 남아있어, 내 자리만. 지구야! 내 자리만 남아있어. 어떻게 나 나가고 싶은데. 문 바뀌었어. 비 온다. 막혀있는데, 여기? 여기 막혀있어.
일단은 일로 가보자. 여기밖에 길이 없어. 남자가 흘려도 되는 것은? 남자가 흘려도 되는 것은? 그것은? 그것은 뭐지? 정답을 알려줘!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난 어리고 여려. 와, 이런 소리 싫어! 이제 나 여기서 나오고 싶은데. 뭐라고? 남자가 흘려야 될 건 피뿐이라고? 뭐지? 굉장히 중2병 같아! 뭔 소리야, 피밖에 못 흘리다니. 일단 저기가 뚫렸다. 아, 아니야! 내 마음속에 중2병이 꿈틀거려! 드립을 칠 것 같아!
내 오른손 안엔 흑염룡이 봉인돼 있지.
아니야! 아니야, 난 고등학교 3학년이야! 중2병 따위 졸업한 지 오래라고! 저거 뭐지? 저기 안에 뭐가 있는 건가? 뭐가 있다. 대장잠바. 이럴 수가! 노스페이스야! 일진들만 있는 노스페이스라고! 전혀 따뜻하긴 하지만 그 비싼 등골 브레이커야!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용모를 단정히. 왜 학생은 용모를 단정해야지. 창고가 있고 또 뭐가 있을까? 왜 머리들이 있지? 내 파워에 죽었나? 아니야! 난 중2병이 아니야! 내 파워 따위 없어! 난 평범한 인간이야. 경비실. 책장 틈새로 악취가 흘러나온다. 악취? 아우, 이게 무슨 냄새야? 아우, 냄새. 아우, 무슨 냄새야 진짜. 아유. 책장 틈새로 악취가 흘러나온다. 막혀있네? 어딜로 가야 잘 갔다 소문이 날까? 용모는 단정히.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역시 치킨은 네네 치킨? 네네 치킨. 3학년 5반. 3학년 5반이라니. 초등학교 3학년 5반인가? 왜 뭔가 있어. 와, 깜짝아! 깜짝아! 왜 이래, 왜 이래! 나한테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잠 기다려봐! 예, 자식들을! 악몽의 희생자! 그만둬! 야메로! 야메떼구레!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안 되겠구만. 이 자식이, 진짜, 이 자식이. 나와라, 겸용! 겸용! 이 자식, 내 흑염룡의
먹이가 돼버렸고.
안 되지. 나한테 까불면 말이야. 자, 이걸 한번 읽어볼까? 악마들은 다양한 형태로 인간 세상에 개입한다. 그중 가장 보편적인 방법이 바로 추종자들을 이용하는 방법이다. 추종자들에게 자신의 힘을 나누어 준 뒤 그들로 하여금 악마 자신의 원하는 뜻을 이루도록 한다. 대부분의 추종자는 자신의 영혼이나 재물을 통해 그 힘을 얻는다. 갑자기 내 오른팔에! 내 오른팔에! 아니야, 아니야. 지금은 가만히 있어. 흑염룡. 아직 나설 때가 아니야. 이럴 수가. 오글거리기 시작했어! 뭐지 이건? 어! 뭐야 이거? 내 장례식에는 어떤 꽃이 어울릴까? 뭐지? 이건 진짜 중2병이잖아! 그만둬! 나 고등학교 3학년이야! 중2병을 졸업한 지 오래됐다고! 다시 다크 플레임 마스터가 되고 싶진 않아! 여기 뭐야? 아무것도 없. 문이 열렸어. 어딘가 열린 소리가 들렸는데? 뭐야 이게? 뭔 소리야? 어딘가 열린 소리가 들렸는데? 여기 뭐지? 아무것도 없는 건가? 여기 뭔가 있어. 이거 한번 열어봐야겠구만. 익힌 연어. 거대화의 마법소! 거대화의 마법소라니. 나도 아직 익히지 못한 마법인데. 알 수 없는 언어로 쓰여진 책입니다. 그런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이거 내가 중학교 때 적었던 책 아니야? 이게 왜 여기 있는 거야? 아, 쪽팔려! 뭔데 여긴? 여긴 어떻게 돼야 되는 건데? 아, 쪽팔려. 갑자기 너무 쪽팔려. 진짜 악몽이야. 이건 악몽이라고. 뭔 소리야? 무슨 소리야 이게? 뭐야? 무슨 소리지? 여긴 뭐야?
나의 먹잇감.
와! 뭔 소리? 뭐야? 와! 먹잇감! 이 자식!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뭐야? 없었어. 없었어. 나의 먹잇감이라니. 내가 먹잇감이라는 거야? 이 다크 플레임 마스터 쥐늑대님이 말이야! 뭐야? 여긴 어디지? 뭐야? 내가 딴 세계로 와버린 건가? 내가 이 세계는 어디지? 한번 들어가 볼까?
어? 크리퍼의 머리? 뭐야, 다시 나갈 수가 없잖아. 나보고 어떡하는 거지? 여기 가는 입구가, 가는 데가 있어. 여긴 어디야? 이 발판 밟아볼까? 오, Not dead. Not dead. 죽지 말라고? 무슨 소리지? 다크 플레임 마스터인 쥐늑대님이 죽을 것 같아? 아니, 다크 플레임 마스터인 쥐늑대님은 절대 죽지 않는다고. 크크. 한번 정찰 돌아볼까? 의문의 목소리.
수업 시간에 어딜 그렇게 싸돌아다니냐? 이제 그만 내 자리로 가서 앉아라.
날 구속할 순 없다. 내 마스터가 아닌 이상 말이지. 내 자리라고 한번 가봐주도록 하지. 뭐지 이건? 초대장. 찢어진 책의 일부분. 일곱 번째 악마는 악몽의 군주 녹턴이다. 이 사악한 악마는 보통 인간의 꿈속에서 느끼는 공포와 증오, 불안을 먹고 그 힘을 키운다. 악마들은 가끔 녹턴의 힘에 압도되어 거인울림이라고 불리는 현상을 겪기도 한다. 녹턴은 사람들의 모두 잠든 밤에 가장 강력한 그 힘이 강력해진다. 초대장. 나에게 초대장이라고? 녹턴. 악몽의 군주라. 맞아. 옛날에 한번 겨뤄보았지. 싸웠지만 꽤나 강적이었더라고. 하지만 나를 이길 순 없었지. 헉, 여기 뭐지? 여기 뭐야? 이 다크 플레임 마스터인 쥐늑대님을 감금시킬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당신을 초대합니다. 초대장. 아! 꿈에서 깬 시간이야! 아, 뭐야?
잘 됐당. 잘 됐당. 기모띠. 한 가지 땡겨먹었네.
꿈이었나? 쪽팔렸어. 이런 꿈 다시는 꾸고 싶지 않아. 학교는 정상으로 돌아온 것 같다. 해가 지기 전에 정문을 통해 학교를 나가자. 이 다크 플레임 마스터의 그 쪽팔린 그 중2병 기억을, 에이 진짜. 아, 꿈이라 하지만 너무 생생한데? 빨리 나가자. 아유, 애들한테 들킬 뻔했잖아. 다크 플레임 마스터 뭐 어쩌고 저쩌고 말한 것만 하면. 아, 큰일 날 뻔했네. 애들이 없어서 다행이야. 아, 빨리 빨리 나가자. 아, 쪽팔려. 아, 다크 플레임 마스터가 뭐냐? 고3이나 되는 거. 나 이거 한창 더럽게 먹었으면서 다크 플레임 마스터가 뭐야? 다크 플레임 마스터. 그때 대사가 이랬지?
어둠의 불꽃에 휩싸여 사라져라!
아, 쪽팔려. 하지 말자, 하지 말자. 그만둬, 그만둬, 그만둬.
아, 좋아서 빨리 빨리 학교를 나가자. 아유, 나이 고3이라 돼서 그게 뭔 소리냐 진짜. 아, 정문이다. 밤이네. 아, 왜 이렇게 밤이 빨리 돼? 오늘 한 것도 없는데. 아, 빨리 나가자. 야, 우리 학교 근데 더럽게 커. 크기는 진짜. 아유, 참, 내가 이런 학교에서 다니고 있다니. 쥐늑대 성공했다. 아, 운동장도 참 더럽게 커요. 아, 빨리 집에 가자. 집에 가서 애니메이션 볼 거야. 아유, 정문이 참 더럽게도 멀어. 뛰어가는데도 오래 걸리는 것 같아. 아유, 드디어 정문이다. 의문의 목소리. 아, 거의 다 됐어. 조금만 기다려요. 뭔 소리야? 이게 뭐야? 아유, 어지러워. 아유, 어지러워. 아유, 내 정신은.
깨어났군. 오늘은 자네가 이곳에 온 지 12,000년째 되는 날이야. 그래도 자네 영혼을 좀 쉬게 해주려고. 평소와 달리 시시껄렁하고 유치한 학교 괴담을 준비해봤네.
모든 것들이 선명해지고 다시 기억이 납니다. 아, 난 다크 플레임 마스터! 정신의 마법사 해즈먼. 아니, 난 다크 플레임 마스터가 아니라 해즈먼이었어.
내일부턴 다시 온몸이 찢어지는 고통을 동반한 꿈이 기다리고.
끝. 해즈먼의 일상적인 악몽. 안돼! 해즈먼이라니, 내가 다크 플레임 마스터가 아니었어. 악몽일기. 여태까지 꾼 모든 악몽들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리 좀만 줄여야겠다. 계약서. 계약서. 정신의 마법사 해즈먼은 악몽의 군주 녹턴과 계약을 맺는다. 계약 조건. 녹턴은 해즈먼의 매지가드 왕국 침략을 돕는다. 해즈먼이 죽은 후 그의 영혼은 녹턴에게 귀속된다. 녹턴에게 귀속돼버렸군. 스토리 부연 설명. 전작의 매지가드 왕국에서 악마와 손을 잡고 반역을 일으켰던 정신의 마법사 해즈먼은 주인공의 활약으로 결국 계획이 실패하고 죽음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악몽의 군주 녹턴과의 계약에 따라 그의 영혼은 쉬지 못하고 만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이곳에 갇히게 됩니다. 해즈먼이 악몽을 꾸는 동안 느끼는 공포와 불안을 먹으며 녹턴은 힘을 키워 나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된 거였구만. 나는 12,000년 동안 고통을 받고 있었어. 나는 해즈먼이었어. 다크 프레임 마스터가 아니었어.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스토리 탈출맵 악몽이라는 걸 해봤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탈출맵 정말 뭐랄까, 사실 제가 중학교 2학년 때는 꽤 중2병이 많았거든요. 그런 쪽이. 그래서 조금 쪽팔리는 그런 탈출맵이었어요. 뭐 여러분들 중2병 오지 않게 조심하세요. 정말 무섭습니다. 중2병은 치료할 방법이 없어요. 네, 망합니다. 오면 진짜 망해요. 네, 아무튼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